오늘 큰 추위는 없었지만 대기가 정체되고 건조한 하루였는데요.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겠고 대부분 지역에 눈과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북쪽에서 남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부지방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중부지방은 낮부터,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오후부터 비와 눈이 내리겠는데요. 강원도와 경북 내륙, 제주도 산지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 중부지방과 전라도, 경남 내륙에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오겠고요. 제주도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후부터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점차 추워지겠습니다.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바람도 초속 십삼 미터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미리 시설물 점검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요일 오전까지 충남과 전라도, 제주도에는 눈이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는데요. 특히 서해안과 제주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많은 눈이 쌓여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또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영하 이십 도 이하, 그 밖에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영하 십오 도 이하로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강추위가 지속되겠습니다. 건강관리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와 눈이 내린 곳에서는 교량과 터널 출입구, 이면도로 등 도로와 인도가 미끄러울 수 있겠습니다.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